어, 한 남자의 여자에 대한 집착을 하는
음.
누가 집착?
집착, 집착 싫다.
누가 집착?
남자가?
집착 싫어.
남자가?
어.
난 내가 집착해.
자, 지금부터.
오, 이쁘다.
어, 이쁘다.
대박이다.
음.
어, 어, 나도 저러고 하고 싶다. 어, 어,
야, 저렇게 유혹하는데 어떻게 집착을 안 해? <laughs> 진짜. 어, 뭐, 어머, 어머, 어머. 저 유혹하라고 쳐봐라. 아우, 진짜. 난리 났다.
어,
아유. 어머, 건널 수도 없어.
잘 됐다.
<laughs> 저기 모으는데.
어, 집착, 집착 안 돼.
진짜.
어. 벨리, 벨리.
오, 음.
어, 예쁘다.
이쁘다, 진짜 선이.
음.
어머, 어떡하면 좋아. 건널 수도 없고.
뛰어.
그러니까 더 집착하지.
음, 그래. 집착할 수밖에 없다, 저건. 어,
어머, 어머. 목숨 거는 거야?
아니, 발에 뭘 단 거 같은데? 끈을?
근데 날라가.
아닌가?
못 잡아. 못 잡아.
어머, 어떡해.
봐, 못 잡잖아.
아니, 여자가, 어, 망상이야?
아, 환상이야? 음, 그러네.
뭐야?
망상이네. 가는 곳마다 보이네.
음, 음.
에이, 마음 아프네.
아,
어, 가는 곳마다 저렇게 보이면 얼마나 괴로워.
어.
진짜 고생한다, 고생해.
또 보여?
아니, 언니를 위해서 저렇게 목숨을 거는 남자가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완전 좋지. 내 인생에 저렇게 해본 적이 없어.
근데, 아니, 근데 잘생긴 남자가 목숨 걸어야지.
그러, 그건 그렇지. 응.
어, 여자 이쁘다.
인도 여자가 원래 예뻐.
음, 예뻐, 예뻐.
아, 진짜 이쁘다더라.
음, 인도 여자 진짜 예뻐.
음. 저렇게 되겠지. 사랑을 하면.
사랑을 위해서 목숨을, 뭐야?
그치.
뭐야?
로켓이야.
야,
불쌍, 진짜. 그지. 불쌍한 거야. 사랑하는데 저렇게.
어머,
아유, 진짜.
깜짝이야.
짜증나.
어.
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어.
짜증나.
그니까. 꼭 만질 수도 없게 있어. 어, 만져봐, 만져.
아, 사라졌어.
아, 여봐.
근데 이게 보면 자기 안에서 저 여자를 더 키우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음.
집착이 그렇다?
집착이 항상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음.
음. 환상을 해. 막 자기 혼자 막 성을 쌓.
그래, 뭔가 이렇게 스- 스토리를 쓰잖아.
맞아. 집착하면 자기가 힘든데.
뭐, 그때 당시에 뭐 알겠나.
근데 그게 집착을 안 하고 싶다고 안 하진 않잖아.
맞아, 맞아.
안 되잖아. 자기 마음을 어떻게.
한, 한 번쯤은 다 해봤어.
도를 닦고 그냥
그치.
어, 근데 해봐야지 알지.
그 도가 안 된다니까. <laughs>
차분하게 앉아서 다시 생각해 보면 내가 소중해.
그 차분함이 안 돼.
근데 그, 근데 그때까지 깨닫기까지 시간이 걸리지.
난 감성적이지 않나 봐.
어, 위에.
아,
진짜 만났어?
아, 예쁘다. 그러게.
그러니까 우리 여자 이쁜 거밖에 안 보인다.
어, 나도.
음,
여자 엄청 이쁘다.
남자는 안 보여.
어.
음, 음, 음.
여자만 보여.
어머,
나비야?
일장 춘몽이다, 진짜.
어, 그래.
그러니까.
허무하다.
혼자 있어.
<laughs>
아유, 저 빠지겠어. 아유, 진짜.
지금 뮤직비디오 본 소감은 아, 여자밖에 안 이쁜데. <laughs> 집착은 금물입니다.
음.
이게 주제가 집착이었어요, 선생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음.
집착 같은 건 아니고 그냥 환상의 여자를
집착인 것 같은.
어, 쫓아가는 거.
저런 남자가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나야 thank you죠. 같이 집착해줄게요, 그냥.